안녕하세요. 과거 오월 이십일일에 전세계에서 발생한 역사적인 사건 사고들을 짧게 요약하여 전해드립니다. 천오백구 년 영국의 헨리 팔 세가 왕위에 올랐습니다. 천팔백구 년 스페인 독립전쟁 중 아스페 전투가 발생했습니다. 천팔백오십육 년 미국 캔자스 준주에서 캔자스 네브라스카 법안이 통과되었습니다. 천구백십팔 년 제일 차 세계대전이 종결되었습니다. 천구백이십칠 년 찰스 린드버그가 스피릿 오브 세인트루이스로 대서양을 단독 비행하여 성공적으로 건넜습니다. 이는 대서양을 단독 비행하여 성공적으로 건넌 첫 번째 사람이었습니다. 천구백삼십이 년 아멜리아 에어하트가 여성으로서 처음으로 대서양을 단독 비행하였습니다. 천구백사십육 년 미국의 첫 번째 인공위성 브이 투 로켓이 발사되었습니다. 천구백육십이 년 미국 핵실험 스타피쉬 프라임이 진행되었습니다. 천구백팔십일 년 프랑스에서 처음으로 소프트웨어 저작권이 인정되었습니다. 천구백구십 년 캐나다 퀘벡주에서 독립 여부를 묻는 국민투표가 실시되었습니다. 천구백구십일 년 인도에서 경제개혁이 시작되었습니다. 이천 년 에티오피아와 에리트레아 간의 국경 분쟁이 종결되었습니다. 이천오 년 프랑스 국회의원 선거에서 사회당이 승리했습니다. 이천육 년 동티모르에서 처음으로 대통령 선거가 실시되었습니다. 이천십 년 칠레에서 규모 팔 점 팔의 대지진이 발생했습니다. 이천십칠 년 프랑스 대통령 선거에서 에마뉘엘 마크롱 후보가 당선되었습니다. 이 외에도 많은 사건들이 있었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